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봉독을 했죠. 우리 이 말씀 가지고 높이 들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십사일 첫 백신 접종이 시작된 이래로 연일 뉴스는 백신 접종 관련된 기사를 보고, 보도를 하고 있죠. 더블유에이치오, 여러분 아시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팬데믹을 갖다가 선언을 했던 날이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어, 이후에 우리가 일 년이 지나서 그동안 바뀐 인류의 역사의 풍경을 보면 많은 것이 달라졌는데요. 최근에 언론조사에서 보면은, 어, 미국 사람들 중에서 다섯 명에 한 명꼴로다가 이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족이라든지 친구를 잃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경험하는 일은 고통에 휩싸이는 것과 같기 때문에 정말로 힘들죠. 아, 그러므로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아, 이 세상을 한번 들여보면, 들여다보면 지구적으로 얼마나 큰 고통이 발생을 했는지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사실 뉴스 기사는 이 고통받는 이들에 대해서 숫자적으로만 통계를 낼 뿐이지 그들이 경험한 고통을 직접 보여주지는 못하죠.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이들의 고통을 어떻게 물량적으로 숫자적으로 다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고통의 지수를 뭐 백으로다가 설정해 놓고서 이번에 팬데믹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경험한 고통을 구십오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한들 그 고통의 숫자가 고통당하는 이들의 실제 고통을 전혀 전달해 주지 않죠. 왜냐하면 고통은 통계가 아니고 계량화할 수 없는, 숫자적으로 표현할 수 없는 현실적이고 육체적이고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아시아인들에 대한 혐오 범죄, 요즘에 아주 미국 사회에서는 또 하나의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러한 혐오 범죄도 결국에는 팬데믹 동안 사람들이 겪는 고통의 표출이죠. 팬데믹 동안 이래저래 억압된 감정을 나쁜 방식으로 표출하는 사람들의 행위를 보면서 민수기 이십일 장에 소개되어 있는 불뱀 사건을 떠올려 봅니다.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 마음이 상할 때마다 불평과 불만을 쏟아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불뱀 사건을 봐서 알, 알지만 이 반출애굽 주제, 어, 출애굽하지 말걸, 이러한 주제를 자꾸 꺼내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 불범, 불뱀 사건 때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광야를 걷는 것이 이제 가뜩이나 힘든데 에돔 땅을 이렇게 돌아서 우회해서 갈 생각을 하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마음이 상했어요. 가뜩이나 뭐 힘들어 죽겠는데 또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고 하니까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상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먹을 것과 또 마실 것이 부족한 상황을 구체적으로 들어서 하나님과 모세에게 이제 원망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계속 보면은 우리가 민수기라든지 뭐 출애굽기 보면은 어, 불평 불만이 생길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 입에서 나오는 어, 그러한 원망이었죠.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칭하는 것은 만나입니다. 만나. 사실 생각해 보면은 광야에서 굶지 않고 만나를 먹으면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사실은 기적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만나를 하찮은 것이라고 폄하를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오히려 비난을 하고 있어요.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혐오 범죄를 비롯해서 이 각종 범죄를 범하는 이들의 마음이 사실 이런 것이죠. 이런 미국에서 우리가 뭐 뉴스를 통해서 알고 계십니다만 거의 삼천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어요. 삼천만 명입니다. 이게 숫자로 보니까 잘 마음에 와닿지 않지 엄청난 숫자죠. 그리고 오십삼만 명에 달하는 사람이 목숨을 잃은 그러한 팬데믹 가운데에서도 사실 우리가 목숨을 부지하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인데 죽지 않거나 또 병원에 누워있는 것이 아닌 멀쩡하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혐오 범죄를 일으킨다는 것은 그냥 살아있는 것 그 자체를 감사하지 못하는 불경한 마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죽은 자가 그렇게 많고 병원 신세를 지는 자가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러한 풍경을 티비에서 연일 보는데도 불구하고 혐오 범죄를 저지른다는 것은 만나를 하찮게 여겼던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생명을 하찮게 여기는 불경한 죄를 저지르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팬데믹 시대에 이렇게 살아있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팬데믹 시대에 병원 신세 안 지고 이렇게 건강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죽음이 난무하는 이 디스토피아 시대에 이렇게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은 사람들과 또 그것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몸이 조금이라도 더 성하거든 그들의 죽음과 그들의 고통을 헛된 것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혐오, 혐오범죄 같은 죄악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을 좀 더, 좀 더 의미 있는 일에 헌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의 본문 말씀은 니고데모와 예수님 간의 대화 속에 담긴 말씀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모세가 광야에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이것은 명백하게 제가 위에서 지금 언급한 민수기에 등장하는 불뱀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아, 민수기 이십일 장의 불뱀 사건은 참 기이하고 흥미로운 그런 이야기이죠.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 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셨고, 그리고 불뱀에게 물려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애원을 하죠. 그리고 그에 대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놋뱀을, 그러니까 구리, 브론즈, 구리로 만든 뱀을 장대에 달아서 높이 세우고 또 그것을 쳐다보는 자는 모두 불뱀에게 물린 고통으로부터 구원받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십니다. 사실 이것은 과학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굉장히 낯선 이야기예요. 누군가 성경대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매달아 놓은 뒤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자, 저 장대를 쳐다보면, 저 장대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면 바이러스가 날, 낫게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에 그것을 정말로 믿고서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마도 놋뱀을 쳐다보기보다는 그러한 행위를 하는 사람을 미친 사람이라고 하면서 비난을 먼저 쏟아낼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연장선상에서 우리 시대의 복음은 많은 이들에게 설득력을 잘 갖지를 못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다 기독교는 숫자적으로 많이 쇠퇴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할 것은 뭐냐면 숫자적인 쇠퇴가 곧 기독교 복음의 쇠퇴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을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놋뱀 사건하고 예수의 십자가 사건을 연결시키는 요한복음의 말씀을 들으면 이해가 되는 것 같다가도 이내 미궁에 빠지고 마는데요. 음, 예수님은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자기 자신의 수난을 이미 예고를 하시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봤던 말씀 십사 절 말씀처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다, 이런 말씀을 하시죠. 여기에서 들리다라고 들림, 휩쏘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지금 뭘 지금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냐면, 어, 십자가에 들려지는 고난, 그리고 동시에 높이 들려서 존귀하게 되는 영광, 그러니까 고난과 영광을 동시에 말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들림, 휩쏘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게 되죠. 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들려야 하는가? 왜 그런 일이 발생을 해야 되는가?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그 들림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그냥 그저 여러분 십자가를 쳐다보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어요. 어, 지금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걸린 사람들 십자가를 쳐다보면 구원받을 수 있어요. 거기서, 어, 여러분 나을, 나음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과학시대를 사는 이들을 오히려 실족시키는 미신을 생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의 십자가는 미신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들림은 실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들려야 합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들려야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인간들의 영생을 위해서다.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어요. 영생. 이터널 라이프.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영생에 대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영생은 양적인 구원이 아니라 질적인 구원이라는 거예요. 영생은 끊임없이 이어지는 육신적인 생명의 연장이 아닙니다. 영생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생명의 질적인 변화예요. 우리가 요한복음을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질적인 변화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이 어떠한 말씀을 하죠? 가나의 혼인잔치의 이야기를 배치해 놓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 뭐 우리가 지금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보고 계신데 아주 유명한 그림이죠.
양적인 구원은 뭐겠어요? 그냥 물이 계속 불어나는 것을 바라겠지만 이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뭐냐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질적인 변화는 물이 계속해서 불어나는 것이 아니라 물이 변하여서 포도주가 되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완전히 다른 생명의 경험이고 완전히 다른 차원의 삶을 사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것 자체를 갖다 뭐라 그러냐면 믿음이라고 그래요. 믿음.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이 달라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들림은 우리에게 바로 그러한 믿음을 선물한다는 것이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으로 받아들여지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믿음으로 보이게, 구원으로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모세가 장대에 높이 매단 놋뱀, 구리로 만든 뱀, 그것 자체가 무슨 효력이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럼 뭐가 효력이 있어요? 그것을, 바로 그것을, 놋뱀을 주님께서 구원의 능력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이, 놋뱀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신념이 아니에요. 아, 내가 저거 믿으면은 구원받을 수 있어. 이게 아니라 우리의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 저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물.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놋뱀 자체에는 구원이, 구원의 능력이 없어요. 하지만 놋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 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에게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실제적으로 작동하는지를 좀 제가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천구백칠십이 년 남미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배경으로 만든 이 영화가 있습니다. Alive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여러분, 이 영화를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좀 오래된 영화긴 하지만 어, 뭐 아마존 프라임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데서 아마 찾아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꼭 한번 보십시오.
이 영화가 어떠한 내용을 실제적, 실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한 건데 어떤 내용이냐면 우루과이의 한 대학 럭비팀이 시합을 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다가 그 안데스 산맥, 뭐 굉장히 높잖아요. 험하잖아요. 남미의 그 안데스 산맥 그 중간에서 추락을 합니다. 그러니까 승객하고 승무원을 포함해서 마흔다섯 명이 타고 있었었는데 비행기 추락으로 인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죽고서 열여섯 명이 살아남습니다. 그 식량이 별로 없었겠죠. 그런데 뭐 눈 덮인 안데스 산맥에서 어, 식량이 없는 상태에서 뭐 살아남는 것이 이제 거의 불가능한 그런 상태였는데 그 생사의 위기에서 그들은 칠십이 일을 버텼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식량이 다 떨어지니까 결국에 그들이 어떤 일을 했냐면 어, 죽은 사람들, 죽은 사람들, 그 뭐 꽁꽁 얼어붙었으니까 뭐 죽은 사람들이 썩지는 않았겠죠. 죽은 사람들의 사-, 살을 떼어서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생명을 연명을 했습니다. 어, 이러한 뭐 이제 것이 이제 그 나중에 밝혀지는데 영화에서는 안 나오는데요. 나중에 어, 생존자들을 인터뷰를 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이슈가 됐었었는데 그들이 인육을, 동료들의 살을 먹을 때 어떠한 마음가지, 마음가짐이었는지를 밝히는 인터뷰가 있는데요. 그들이 인육을 먹는 것을 하나의 성만찬으로 생각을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죽은 동료의 살이 예수님의 살처럼 느껴졌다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알다시피 남미에는 카톨릭 신자가 많이 있죠. 그들이 가진 이 카톨릭 신앙은 성만찬을 예배의 중심으로 두는 신앙이 있는데, 바로 그러한 신앙이 동료의 인육을 먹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거룩한 승만, 성만찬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던 것이, 것이죠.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우리 개신교인들이라면은 과연 이렇게 했었을까? 어, 그들은 동료의 인육을 동료의 그냥 인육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본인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살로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러한 것이 실제로 우리 삶에서 발생하는 믿음인 것이에요.
동료의 살을 예수님의 살이라고 생각하는 믿음이 없었다면 그들이 어떻게 인육을 먹을 수 있었겠어요? 먹었더라도, 살기 위해서 먹었더라도 그들의 삶에 어떠한 감사가 있었겠습니까? 그러한 믿음이 없었다면 아마도 그들은 동료의 삶을 먹었다는 죄책감 때문에 평안한 삶을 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인터뷰를 통해서 밝힌 그들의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매우 감사하면서 바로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살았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장대에 높이 달린 놋뱀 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구원의 역할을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당연히 제가 보기에는 백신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백신. 연일 뉴스에서는 백신을 갖다가 장대에 높이 매달아 백신을 맞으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떤 이들은 백신을 맞으면서 백신을 만든 제약회사가 구원해 주신, 구원해 준 것인 양 생각할 수 있고, 또 어떤 이들은 백신을 맞으면서 백신을, 백신 개발을 진두지휘하고 또 공짜로 투약해주는 국가가 자신들을 구원해 준 것처럼 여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구원 사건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발생하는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알 것이라는 거죠. 백신 접종을 앞, 접종을 앞두고 그 백신 접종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놋뱀 사건과 십자가 사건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마치고 난 후에 그것을 놋뱀 사건, 십자가 사건과 연결시켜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복됩니다. 얼라이브 영화의 실제 주인공들처럼 자신의 일상에서, 단순히 그냥 성경에서 읽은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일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구원 사건을 성만찬화시킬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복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높이 들리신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한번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높이 들리신 이유는 무엇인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구원 행위는 모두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구원 안에 있는 것이다. 여러분, 너무도 중요한 고백이죠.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구원 행위는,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구원은 모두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높이 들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구원 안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삶의 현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정말 구원을 바라거든 언제나 십자가에 높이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만 합니다. 삶의 현, 현실, 삶의 현장에서 구원을 우리가 경험했거든, 아, 바로 이것이 십자가에 높이 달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생한 구원이구나 라는 그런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받는 자는, 구원받은 자는 믿음으로 살 뿐만이 아니라 은혜와 감사 가운데 살 수밖에 없어요. 또한 믿음으로 살고 은혜와 감사 가운데 사는 사람은 본인이 행하는 모든 일이 누군가를 혐오하거나 해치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구원이 되는 그러한 일이 되도록 선하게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그렇지 않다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우리가 헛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을 마지막에 하시죠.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 자로서, 그러니 우리 부지런히 부지런히 구원을 간구하고 또한 부지런히 부지런히 구원을 베푸는 그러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사는 믿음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원의 주님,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주님, 우리는 십자가에 높이 달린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이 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높이 달리셨고, 그리하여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구원 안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한순간도 삶을 포기할 수 없고 한순간도 구원을 갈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주님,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처해진다 할지라도 십자가 위에 높이 들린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말게 하시고, 일상 속에서 아무리 작은 구원이 발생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말게 하시고, 오직 구원이 십자가에 높이 들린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온다는 것을 고백하며 구원을 끊임없이 간구하고 받은 구원에 끊임없이 감사하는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구원받은 자로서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힘입어 일상에서 부지런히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이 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높이 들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